안녕하십니까. 박이숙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농촌 체류형 쉼터가 뭔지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소형 토지 같은 거를 구입해서 주말 농장이나 또는 뭐 캠핑장 이런 걸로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으신데요. 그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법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에 가서 농촌 체류형 쉼터라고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광고들이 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정부에서 올린 정책 뉴스가 또 나옵니다. 누리집에서 나온 이제 뉴스인데요. 정부 정책에 관한 걸 설명하는 거죠. 12월부터 농지에 체류형 쉼터를 설치 허용, 농촌 생활인구 늘린다 라는 제목으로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거에 관한 이제 핵심 요점 정리를 한 장으로 이제 만든 게 있는데, 요게 바로 그 내용이거든요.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 농촌 체류형 쉼터에 관한 정의, 도시민의 주말 체험 영농과 농촌 체류 확산을 위한 임시 숙소 등으로 활용하기 위한 시설, 이게 바로 그 정의고요. 이제 시설 규모는 연면적 33제곱미터 이하, 데크하고 정화조 등은 별도, 한 10평 정도 됩니다. 처마에 대한 규정도 있어요. 외벽 중심선에서 1m 이내만 허용하고, 데크는 가장 긴 외벽에 1.5m를 곱한 면적까지 허용한다. 주차장은 주차장법에서 정한 주차장 1면을 허용한다. 그래서 여기 옆에 그림 보시면 처마 데크가 없는 경우 예시, 처마 데크가 있는 경우 예시, 이렇게 예시 그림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농활동 의무화에 대한 규정도 있고요. 이제 부지 전체의 크기는 쉼터하고 부속시설 합산 면적의 2배 정도 되는 땅에 해야 된다라는 내용도 있고요. 쉼터와 부속시설 제외한 농지는 영농활동을 해야 된다. 이런 의무조항도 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한지역에 관한 것도 구체적으로 나올 겁니다. 이제 농막을 갖고 계신 분들이 쉼터로 바꿀 건지 아니면 이제 농막 제도를 개선할 건지 이거에 관한 내용도 좀 있습니다. 네, 좀 자세한 정보를 알기 위해서 농림축산식품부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정책 홍보 사이트에 보시면 농촌 체류형 쉼터에 관한 자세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란, 농촌 체류형 쉼터 도입 계획, 이게 현재 발표난 게 계획입니다. 저는 이제 농지법이 바뀐 줄 알고 찾아봤더니 아직 바뀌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계획 안에 내용을 봤더니 앞으로 그렇게 할 거다라는 여기 말이 써 있습니다. 도입 방법, 개인이 본인 소유 농지의 농지 이용 행위로 가설 건축물 형태의 농촌 체류형 쉼터를 설치, 농지법 하위 법령 개정 24년 12월부터 이렇게 법령 개정을 할 거라는 계획이고요. 지자체가 단지 조성에 개인 임대하거나 지자체 지정 특정 구역 내 개인이 농촌 체류형 쉼터 설치할 수 있게 하는 이런 것도 농지법 개정을 통해서 25년도부터 할 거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아무데나 가능한 건 아니고 제한 지역이 있습니다. 방재지구, 붕괴 위험지역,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엄격한 방류수 수질 기준 적용지역, 지자체 조례로 정한 지역, 이런 곳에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용기한은 이게 가설건축물로 하는 거기 때문에 12년 이내까지 가능하답니다. 최초 3년, 연장 3회 이렇게 해서 이제 국토부에서 의견을 냈다고 하니까 법으로 이제 어떻게 나올지는 이제 나중에 나와보면 알겠죠. 그리고 설치하는 절차에 대해서도 이제 자세히 나오는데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 및 농지대장 등재 이걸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부속시설로 데크나 정화조, 처마, 주차장 이런 것들을 이제 설치할 수 있겠는데 구체적으로 아까 말한 대로 써 있습니다. 그래서 조감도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평면도 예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배치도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농지 안에 일정 규모의 쉼터가 있고 나머지는 이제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농막을 어떻게 전환해서 기능 개선을 할 건가 그런 것도 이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설치 절차 및 기준에 관한 것도 나와 있는데요. 요건 이제 나중에 법이 완료되면 요 뭐 지자체나 이런 데서 이렇게 하라고 하겠죠. 그 다음에 농촌 체류형 쉼터 시설 입지 안전 기준, 아까 이제 대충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여기 다 나오는데 규격이나 토지 사용, 건축법 시행령 제119조 1항 연면적 33제곱미터 이하, 하나의 필지에 쉼터와 농막을 동시 설치할 경우 각 시설물 연면적의 합계는 33제곱미터 이하 제한하겠다. 그러니까 농막이든 쉼터든 합해서 33제곱미터 이하로밖에 가능하지 않다는 겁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 설치 농지는 농촌 체류형 쉼터의 연면적과 그 부속시설의 연면적을 합한 면적의 최소 2배 이상 확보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10평이라면 농지는 20평 이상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쉼터 연면적과 부속시설을 합산한 면적을 제외한 농지에 대한 영농활동 의무화, 뭐 이런 걸 좀 이제 자세하게 써놨고요. 설비 기준으로 전기, 수도, 정화조, 소화기 등의 시설은 건축법, 수도법, 하수도법, 개발제한구역법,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등 관련 법령 및 조례에 따라 설치한다. 그리고 이제 입지 기준에서 농어촌도로 정비법에 의한 면도, 리도, 농도 또는 현황도로, 사실상의 통로에 접한 농지, 그러니까 도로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소방, 응급차 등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도로. 그러니까 이제 불났을 때 소방차가 진입할 수 있느냐, 이게 아마 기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인, 신고, 등재 사항에 관한 거 보면 농지 소재지 관할 시구읍면장에게 농지법 시행규칙 별지 제58조의 3 쉼터 설치 및 이용계획서 제출. 농지법 시행규칙 별지 58조의 3은 아직은 이제 생성이 안 됐습니다. 이제 만들겠다는 뜻이죠. 신고서를 아예 만들어 주겠다는 겁니다. 네, 농림축산식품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농촌체류형 쉼터 도입은 그 현대인의 그 힐링을 위한 시골 생활 이런 거를 좀 많이 도와주고, 그다음에 농촌의 인구가 줄어드는 거를 막기 위한 방법인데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지금 소형 토지 같은 거 구입해서 캠핑장이나 주말 농장, 뭐 이제 휴일에 와가지고 가족들이 즐기는 곳 이런 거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도시인 중에 많으신데요. 그렇다면 이제 소형 토지도 그 투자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걱정하시는 분은 이 체류형 쉼터가 오히려 농촌으로 인구 이동을 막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시는데, 이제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꾸 와서 보다 이제 시골 생활을 하다 보면 자기한테 맞는 분은 또 이주도 할 수 있으니까요. 어쨌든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